주시겠습니까? 사무총장, 예, 뒤로 빠져주세요. 뭐 9명 코로나 방역 안 되니까 사무총장 뒤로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정말로 통탄할 노릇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정말 참 울분이 앞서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 이대로는 되지 않는다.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무효, 원천무효, 박근혜 대통령님 즉각 석방, 원천 복귀, 이게 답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이 나라가 진정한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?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나라입니까? 대한민국 지금 벼랑 끝에 지금 서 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을 이중으로 만드는 저 주사파 종북 세력들 하루속히 몰아내야겠습니다. 저 가짜 청와대에 들어가 있는 가짜들 하루속히 몰아내고 우리 진정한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이 원천 복귀만이 답입니다. 모든 나라가 다 폐허가 되고 있습니다. 요 며칠 전 한미정상회담이라고 가짜가 미국에 가서 무슨 짓을 하고 왔습니까? 미국에 가서 어마어마한 큰 돈을 싸다가 주고도 진정한 나라를 위해서, 국민을 위해서 백신 한 명 맞을 약도 얻어오지 못했지 않습니까? 저 가짜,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가짜는 물러가야 하겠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, 우리 국민이 진정한 부족하도 버티고 이기셔서 청와대 원천복귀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. 우리 국민이 꼭 해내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깨어나십시오. 이제는 깨어나야 합니다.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원천복귀 시켜드려서 이 나라 자유민주적인 국가, 후손에게 진정한 자유민주적인 국가를 물려줍시다. 감사합니다.
다음은 디카도사 자유 발언 해주시기 바랍니다.